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11일 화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우리 여름 성경학교 VBS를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섬겨주시는 교역자, 또 우리 교사분들, 봉사자분들, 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후원과 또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425장이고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제 베드로전서를 마치고요. 오늘부터 베드로 후서의 서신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베드로전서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면 베드로 후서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성화의 과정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졌다면 그 정체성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베드로 후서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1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베드로 자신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이 보배로운 믿음을 통해서 함께 우리 베드로의 그 믿음과 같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우리 모두인 줄 믿습니다. 보배롭다는 게 무엇이죠? 귀하다는 거예요. 보배, 보화, 보물, 어떤 것보다도 귀한 그 하나님의 보배로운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보배로운 믿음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보배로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개인으로서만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서 주 예수 교회의 공동체로 이 보배로운 믿음을 매일 새벽마다 고백하고 함께 말씀과 기도를 함께 나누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함께 이 보배로운 믿음을 나누고 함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 매일 새벽마다 말씀과 기도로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보배로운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귀한 믿음, 그 믿음, 보배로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 후서는 반가운 인사를 나눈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보배로운 믿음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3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 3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보배로운 믿음과 보배로운 약속을 가지게 하시고 썩어 없어질 육체를 위해 살지 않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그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지 믿어서 천국 간다라는 먼 얘기가 아니라 오늘 내 삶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보배로운 믿음의 삶이 증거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이것을 베드로 사도는 한 단어로 신성한 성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신의 성품 그러니까 조금 부담스럽고 잘못 우리가 신이 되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데요. 이 개정개혁에서는 신성한 성품, 즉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자녀의 삶을 강조함으로 좀 잘 되어진 번역, 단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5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자, 여러분 한번 이 8가지 신성한 성품 다시 한번 외우듯이 한번 해볼까요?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예, 잘하셨습니다.
자, 이 8가지의 신성한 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연결이 되어 있죠. 이것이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꼭 갈라디아서 5장의 성령의 열매가 다른 열매가 아니라 하나의 열매로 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도 이 베드로후서 1장의 말씀에서도 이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공통적으로 또한 하나로 보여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신성한 성품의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5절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가 더욱 힘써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그냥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 믿으니까 그냥 도깨비 방망이처럼 한 번에 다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화의 과정, 시간이 들려지고 시각이 달라져야 되고 또 우리의 삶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힘써, 더욱 힘써 우리가 닮아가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 너희가라는 것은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혼자서 도 닦듯이 내가 신의 성품에 신성한 성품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관계 속에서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두 번째는 서로의 믿는 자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 돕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 신성한 성품을 공동체로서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신의 성품에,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려면 서로 돕고 서로 이끌어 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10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럼 이 신성한 성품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에 더욱 힘써야 되는가? 즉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의 각자의 구원으로 부르시고 또 교회의 공동체로 부르시고 또 이 땅의 모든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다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복음과 선교에 헌신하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이 택하다는 단어는 무엇이에요? 단지 우리를 택하여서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 나는 다른 사람보다 택함 받았어 라는 교만한 것이 아니라 택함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사용하시는데 택하신 것의 중요한 바로 단어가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은 거룩하게 하십니다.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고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그것을 베드로 전서에서는 고난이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진다. 오늘 베드로 후서에서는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신성한 성품, 즉 성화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만들어 가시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르심과 택하심의 우리 모두, 우리 교회, 이 시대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참 믿는 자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본이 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본이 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변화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각성하고 다시 새롭게 될 수 있을까요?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를 신의 성품으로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성령님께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빚어가시는 것인데, 우리가 바로 이 부르심, 하나님의 말씀과 택하심, 하나님의 거룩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이 그리스도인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부르심과 택하심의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고 지켜나가고 또한 이것을 전하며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의 다가올 세대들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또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보배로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값싼 믿음, 그냥 있거나 없거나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가장 귀한 예수의 보배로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의 성품을 힘써 지키고 닮아가며 그 부르심과 택하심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참된 은혜와 평강으로 예수님을 알아가는 풍성함을 갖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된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며 빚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부르심과 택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으로 날마다 우리를 성화되는 그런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